안녕하세요, jnanjin입니다. 오늘도 텃밭에 나왔습니다. 저번에 그 심은 그 고추하고 일단 그 고구마하고 고구마 상황을 좀 볼게요. 일단 고추부터 보겠습니다. 고추가 일단 한 지금 이게 한 일주일 조금 안 됐거든요. 한 오 일? 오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은 뭐 완전히 자리 잡은 것 같진 않고요. 비도 오고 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상태는. 고추는 뭐 괜찮아 보이고, 고추는 괜찮아 보이고, 그 다음에 그 전전주에 심은 옥수수는 뭐 <laughs> 얘네는 일주일 상간에 뭐 엄청 컸네요. 그냥 애들이 일주일 상간에 이렇게 클 수 있나? 와, 옥수수 대단하다. 그러니까 농사 짓고 씨 받은 거 있잖아요. 그거로 진 거, 그거로 진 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아유, 그건 잘 나오고 있긴 한데 좀 적긴 한데, <laughs> 옆에 두 개짜리하고 하나짜리가 이게 지금 어, 이제 별 차이가 안 나는데, 처음에 날 때는 차이가 난 것 같은데 지금 조금 나긴 나도 크게 차이 나는 것 같지 않아요. 일단은 그 씨나 그 씨나 <laughs> 또 잘 크긴 크는데요. 해놓기만 하면 잘 큰다. 근데 뭐 여기가 지금 문제네. 여기가 완전히, 여기가 그냥 이 밭이 그냥, 물론 뭐 깨, 깨 심기 전에 뭐 하면 되겠지만 들깨밭 할 때가 지금 다 망가졌고, 감자 상태 한번 볼게요. 감자. 아, 이 감자는 어떤 사람은 또 이 꽃망울 이거 안 띄워줘도 된다고 하던데, 뭐 숨만 쳐주면 된다 그러는데 이 꽃망울 나 항상 띄워줬는데 띄워줘야 되는지 어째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뭐 그냥 한번 띄워볼게요. 일단 <laughs> 꽃이 다 폈어요. 감자꽃이. 감자꽃 다 폈고, 이건 완전히 와, 활짝 폈네. 얘는 벌이 조그만 벌도 날라다니는, 다니는데 벌써. 야, 감자 금방금방 큰다. 풀도 좀 뽑고. 여기 나오는 거 봐요. 다 늦게 나와도 다 나와. 고구마인데 고구마 심은 게 막 거의 뭐 이파리 다 죽고, 이게 나중에 이제 이게 뿌리가 살아갖고 들어 나와야 되거든요, 이런 것들이. 근데 다음 주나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고구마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뿌리들이 살아서 나와야 됩니다. 여기는 뭐 덜 저거 됐네. 아직 뿌리가 더 많이 살았네, 이파리가 아직까지.
어머니는 좀 깨 심고 계십니다. 깨. 참깨. 이쪽은 벌써 다 심으신 거야?
아니요, 저까지만 아니고 저 위에는 안 심었지.
어.
요 밑으로 여기 심기 안 되는데.
저 기계 한번 갖다 써봐야 되겠구만.
어?
<laughs> 써봐야 되겠어. 일단 음, 고구마 상태는 요렇고요.
먼지가
완두콩 상태. 아이고, 그때 망을 해놓고 가니까 애들이 이제 망 자꾸 올라서네요. <laughs> 많이 자빠져 있더니만은 확실히 얘네들은 이렇게 뭐 세워줘야 되나 봐요. 이 완두콩이 저는 그냥, 그냥 저런 콩처럼 되는 건 줄 알았어요. 처음에 일반 서리태콩이나 이런 것처럼 그렇게 되는 건 줄 알았더니 <laughs> 넝쿨이네요 이게. 뭐 지엠이라도 알았으면 됐죠 뭐. 이게 일로 와라, 야, 너도 붙어. 넝쿨 붙어라, 붙어. 너도 붙어라. 잡어, 잡어, 잡어. <laughs> 아, 하여튼 이렇게 됐고, 아, 또 한 가지 볼 데가 있죠. 수박. 아까 수박부터 봤어야 되는데 수박이 어떻게 됐을까요? 좀 더 커졌을까? 나왔을까? 저번 주에는 아예 안 나왔었는데 오늘은 나왔을까요? 아, 수박이 여긴 제대로 나왔네요. 이제 수박이, 얘네 수박이 확실합니다. 지금 이제 잡초 뽑아주고, 수박이 확실해요. 여기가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뭐 나와야지 잡초인지 수박인지 알고 뽑아줄 텐데 지금은 다 잡초 같아서 일단 뽑아주고, 여기 여기가 세 개가 딱 그대로 나오네. 여기도요. 그때 두 개밖에 나오는 것 같으니만 세 개가 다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쪽에 심은 게 여기가 안 나와. 여기가 안 나와. 여기가. 어? 여기 나오는 것 같다. 예, 예, 예. 얘 수박 같아요. 하나만 나오긴 일단 나오는데 너무 깊게 심었나 이때 얘가. 얘 나오는 것 같고, 여기든 이건 다 잡초 같은데 이 중에 하나가 진짜 뭐 어떡하지? <laughs> 막, 막 우뚝대고 막 뽑다가 하나가 진짜 하나 안 되는데 여기도 하나 심었는데 이런 풀들 때문에 못 나올 수도 있어요. 풀 좀 제거해주고. 근데 왜 이렇게 풀이 많은 거지? 환장하겠네. 웬만한 건 놔둬봅시다 한번 또. 여기가 저쪽 하나 나오는 거 빼고 이것도 다 잡초인데 여기도 아이, 수박을 모종을 살 걸 그랬나. <laughs> 실험 삼아서 씨를 사봤는데 모종을 살 걸 그랬나 봐요. 여기는 하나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확실히 이거 하나, 요거는 나, 맞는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얘가 지금 저건데, 아, 얘를 어떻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수박, 저기 포도거든요. 포도가 죽은 줄 알았더니 안 죽었어. 이걸 어떻게 걸어줘야 되는데, 나무를. 저기라서 어떻게 연결해 갖고 포도나무를 어떻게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얘도 포도 같은데? 얘도 포도 같아요. 어디 뿌리가 있-, 나온 게 있나 봐요. 딱 포도야. 얘 보니까 이, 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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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포도 송이거든요, 지금. 아, 이거 들어줘야 되는데. 참. 아이고, 어떡하지? 하여튼 오늘 할 일이 많아요. 일단 깨부터 심을게요. 깨. 어머니 깨 심는데 깨 기계를 하나 샀거든요. <laughs> 깨 기계가 아니고 그 뭐라 그러죠? 그래서 파종기? 깨, 무슨 뭐 콩, 뭐 옥수수, 뭐 별거 다 되는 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여기 청년 농기계인가? 이거 내가 광고는 아닌데 하여튼 요거 한번 요거로 그 모종 한번 심어 볼게요. 근데 여기 모종을 심으려면 뭘 갈아줘야 되더라고요, 이게. 하여튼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작동시켜 볼게요. 여기를 뭘 맞추라 그랬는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열고, 얘도 이렇게 해서 열고, 요거를 갈아야 된다 그랬어. 요거를. 어? 요거를, 어이씨, 떨어지네. 요거를 요 조그만, 여기 구멍이, 이건 크잖아요. 깨는 작으니까 작은 거로 바꿔야 돼요. 이게 뭐 여러 가지를 줬는데 얘가 콩 할 만한 게 최고 작은 거겠죠? 아이고, 요거, 요 정도 되면 되겠죠. 요거. 이거 너무 커. 이것도 요게 깰 것 같아. 이거보다 더 작은 건 없어. 깨는 이거로 해야 될 것 같아. 깨는 요거로, 요걸 껴서, 이건 필요 없는가 본데.
어, 이렇게 되는 거구나. 지금 이거 끼는 건가? 그 다음에 다시 역순으로. 왜 안 돼? 응, 됐다. 안 됐는데? 아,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본데? 됐다. 됐어요. 여기는 됐어요. 근데 옥수수가 안에 들어있는데 지금 이거 어떻게 빼지? 옥수수 실험 삼아서 해봤는데 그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도장 만드는 거야?
아니, 이거 심는 거라니까?
이거 심는 거야?
어, 깨 끼죠 봐봐.
아, 여기 심지 저쪽에서 심어. 아이고, 밖으로 다, 다 나가네.
어, 됐어. 일단 봐봐. 일단 여기 밖 이쪽에다가 한 몇 바퀴 돌려보고 깨가 들어가게
응? 들어가는 거 보이지도 않네.
일단 이쪽 끝에서부터 돌아가 봐야 되겠다.
좀 올려야 되니까는.
저쪽에다 마저 해보자.
응?
저쪽 끝은 안, 안 한대. 뭐 해봐야지 안 되는지 안 되는지 알지 뭐.
아마 이게 이거 뭐 또 심을 것도 아니고 이렇게. 안 나오면.
안 나오면 아는 거지 뭐.
저기, 저기서부터인데.
우리
아니야, 여기, 여기.
한 줄은 엄마가 심어봐 그냥. 한 줄만 엄마가 심어보라고.
그러니까, 한 줄이라도 남아놔야지.
하여튼 심, 이렇게 심으면 심기는 금방 심겠다.
그러시면 금방 심지 다.
이거 엄마 콩이고 옥수수고 다 이걸 심는데.
그래도 콩국수는 차라리 낫지 그걸로 하니까 좀.
그러니까 저번에 내가 그 집에서 해보니까 옥수수 알 두 알씩 딱딱딱 다 들어가더라고.
그러니까는 이거는 뭐 두 알이 들어가지 하나로 들어가면.
일단 나도 봐 어떻게 되는지. 한 줄은 엄마 어차피 한 줄은 엄마가 심으면 정확히 이제 비교가 될 거 아니야. 이쪽으로 한 줄만 엄마가 심어 그냥. 그러면 고추 하고 감자하고 완두콩하고 일단 뭐 영양제, 칼슘, 뭐 이렇게 유황, 뭐 세, 저기 살균제 이렇게 해서 약을 좀 줘야 되겠어요. 고추도 고추도 그렇지만은 뭐든지 그 병 나기 전에 예방 차원에서 살균제 같은 거 하고 또 벌레 진딧물 같은 거 약 이런 거는 미리 줘야 돼요. 다 생기고 나서 주면은 잡기 너무 힘들어져요. 그래서 일단은 더 해 뜨기 전에 벌레는 아침 일찍 줘야 되는데 아침 일찍 가갖고 저걸 해고 왔잖아요. 제가 논에 갔다 와서 <laughs> 일단 지금 이거 주고 다른 뭐 로타리 작업 같은 거 기계 가지고 해볼게요. 일단 일단은 급한 거 먼저 해야 되니까. 여기 약통이거든요. 일단 제일 먼저 살균제, 살균제 한 숟가락 살균제 주고, 그 다음에 칼슘, 칼슘, 칼슘 한 숟가락. 이게 모두싹이라고, 이건 유황 계통이에요. 유황. 뚜껑을 돌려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까집니다. 이렇게. 이거 한 숟가락. 그 다음에 요게 진딧물 약이에요. 진딧물. 진딧물 약도 한 숟가락.
그 다음에 아, 이건 아닌데, 잡초 제거, 이건 잡초 제거 이거다 넣으면 안 돼, 큰일 날 뻔했네. 어, 그 다음에 아, 이런 거 살, 살충제, 이거 얼마 없네. 얼마 없는 게 이렇게 많아. 이거 반 숟가락 넣었으니까 반 숟가락만 더 넣으면 되겠다. 됐어요. 이렇게 지고 나서 섞습니다. 이제 섞는 거는 얘를 집어넣고 틀면 돼요. 얘, 얘가 막 돌리면서 이제 섞어집니다. 다 섞어서 마스크 써야 돼요. 약설 때는 항상 마스크하고 안경도 써야 되는데 안경을 놔두고 왔어요. 보안경을 이제 갖고 와야 되겠어요. 그때 갖고 왔는데 잊어버, 아, 이번에, 이번에는 못, 안 갖고 왔어요. 잊어버려 갖고. 다 섞인 것 같아요. 섞인 것 같으니까 그리고 뚜껑 닫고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딱 올려놓고 해야지 딱 매기가 좋아요. 고추부터 너무 많이 탔나 보다. 이거 집에 가서 뿌려야 되겠다. 남는 건 집에서 뿌려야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약은 다 줬고요. 이 로타리 쳐야 되겠어요. 이걸 하고 하는 건가 본데? 아, 여기 풀이 많아갖고. 어우, 로타리 엄청 잘 쳐져요. 이거 보세요. 볶아서 비닐 덮으면 되겠어요. 이거 부슬부슬해졌어요, 다. 엄청 잘 된 것 같아요. 저거. 아, 잘 샀어. 이제 뭘 한다. 요거 비닐을 벗기고 여기도 마저 로타리 칠게요. 일단 비닐부터 벗기겠습니다. 저기서부터 가까워야지.
아, 이거 선수 됐는데? 선수 됐어요. 아, 간식 좀 먹어야 되겠어요. 고구마. 작년에 수확한 고구마. 고구마가 조그마니 잘 좋네 이건. <laughs>
다 그걸 먹어. 응. 아우, 너무 은근 크게.
풀나무 그냥 저거 그냥 갈아버리면 끝나겠어. 뭐 뽑지 뽑고 필요도 없지. 이게 풀이 계속 놔두면은 거름길 다 뽑아 먹을 거 아니야 이것들이.
그럼, 그럼.
그지? 거름하고 그거 다 뿌려놓은 거.
저런 이것들이 다 먹어서 이렇게 커 지금.
그러니까 아예 그냥 갈아서 비닐 이렇게 씌워놓지 뭐. 그럼 오늘 엄마 저거 심을 동안 할 수 있는 만큼 하지 뭐. 아휴, 할 일 더 생겼네 이제. 또 일을 해볼게요. 아, 다 했네. 너무 빨리 하는데 이거? 금방 다쳤어요. 오 분 만에 다쳤어요. 성능 너무 좋은데요. 오 분 만에 다쳐서 깨끗해졌죠. 그 풀 잔뜩 난 게 대박이죠, 대박. 완전 대박.
아, 이거 뭐 조그만 놈이 성능이 아주 기가 막히네. 진작 살 거 그랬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 삽으로 그냥 그 로타리 친다고, 어, 나씨 <laughs> 오 분 걸릴걸 하루 왼종일 했던 거 아니에요. 아, 참 역시 기계가 좋긴 좋네. 현재 로타리를 다 쳤으니까요. 요게 택배를 받았어요. 이게 어제 같이 시킨 건데 얘네가 따로 저기 물건을 받, 오더라고요. 이게 중국에서 오는 것 같아. 하긴 뭐 다 중국 제품이니까 이거는 별도로 수입을 해갖고 오는 것 같아요. 이게, 이게 골파기용이라고 나온 건데, 아이고, 이거 오만 원이에요. 이게 뭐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쇳덩인데, 쇳덩이라 비싼가? 뭐가 틀린 건가? 비슷해 보이는데? 이게 오른쪽 왼쪽이 있나? 이것도 설명서 알아야 되나? 오른쪽에 끼든 왼쪽에 끼든 똑같나? 이렇게 끼면, 이렇게 끼면 앞으로 가고, 이렇게 끼면 뒤로 가고. 굴파기용이라. 바퀴를 한번 갈아 껴 보겠습니다. 어휴, 이것도 이게 뒤로 가게 끼는 게 맞는 건가? 자, 바퀴를 갈아 꼈습니다. 일단 일단 해볼게요. 중간에 고를 한번 파볼게요. 실패해요. 바꿔 껴야 되나 봐요. 하나도 안 파요. 뭐를 버티지? 아이씨. 일단 이거를 껴놓고.
아, 이 돌파기는 별로 안 좋네. <laughs> 로타리만 좋지 돌파기는 어차피 손, 손으로 해야 돼, 다시 해야 되네.
응? 그렇지 뭘.
이거 손으로 다시 해야지 이렇게만 해서 돼?
그러니까 일로 가운데로 넣어야 되는데 그게 들어가야 되는데.
네, 오늘은 일 거의 다 한 것 같고요. 여기 옆에 살짝 그 고랑 조그맣게 하나 이제 깨밭 하나 이제 <laughs> 만들었어요. 기계를 좀 만들어 봤고, 전체적으로 뭐 오늘 뭐 크게 뭐 많이 한 일은 없는데 <laughs> 일단 뭐 할 만큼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런 옥수수 심은 거 봤고 수박도 봤고 고추 요 상태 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조그맣게 두둑도 이렇게 만들어 놨고, 여기 풀 잔뜩 난 거 지금 다 정리가 됐잖아요, 이제 여기는. 그리고 저쪽으로가 이제 깨를 심은 게 그 기계로 심었는데 일단 뭐 이렇게 잘 될지 어쩔지 한번 봐봐야 될 것 같고요. 혹시 몰라서 물도 좀 충분히 준 것 같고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여기가 <clears throat> 참 여기도 로타리 쳤고요. 오늘 일 많이 했네. 그래도 그래 보니까 여기 보시면 조그맣게 구멍이 딱딱딱딱 툭툭 뚫렸잖아요. 이렇게 여기 지금 다 깨 심은 자리인데 <laughs> 참깨 심은 자리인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참깨 다 심었어요. 혹시 몰라서 저쪽으로 좀 남은 자리 이쪽으로 한 줄은 그냥 손으로 심어 봤고요. 이게 이제 잘 되면 좋겠는데 이제 지켜봐야죠. 일단 편하게 심긴 심었는데 잘 나올지 안 나올지 거기 이제 관건이네요. 잘 나올지 안 나올지가. 하여간 오늘 일은 여기까지 할 것 같아, 해야 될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